이영애는 이십일 일 에스엔에스에 윤석화와 함께 찍은 사진을 공개하며 나의 스타 편히 쉬세요라는 글로 애도의 뜻을 전했다. 두 사람은 삼십 년 지기로 윤석화는 이천십오 년 드라마 사임당, 빛의 일기로 이십육 년 만에 드라마에 복귀하게 된 계기에 이영애의 적극적인 설득이 있었다고 밝힌 바 있다. 채시라도 에스엔에스를 통해 샴푸의 요정을 통해 처음 만나 이후 후배이자 팬으로 많은 공연을 보며 애니메이션과 패션쇼 무대까지 함께한 오랜 인연이라며 고인과의 추억을 회상했다. 이어 아프다는 소식 후 함께 밥을 먹으며 좋은 시간을 보낼 수 있어 감사하다며 이제는 고통 없이 평안하시길 바란다고 애도했다. 윤석화는 뇌종양으로 투병하다 지난 십구 일 향년 육십구 세로 별세했다. 연극 신의 아그네스, 햄릿, 딸에게 보내는 편지, 뮤지컬 아가씨와 건달들, 명성황후, 드라마 우리가 만난 기적 등 장르를 넘나들며 활발한 활동을 펼쳤다. 이천이십이 년 악성 뇌종양 수술 후 항암치료 대신 자연치료를 선택해 투병했으며 영결식과 발인은 이십일 일 신촌 세브란스 병원에서 진행됐고 발인 후 대학로 한예극장에서 노제가 열렸다. 고인은 용인 아너스톤에 안장됐다.